네, 코로나 십구 변이인 오미크론이 델타를 비롯한 다른 변이들처럼 Long COVID로 불리는 이른바 감염 후유증을 남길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. 네, 코로나 감염 뒤 그 후유증은 통상 최초 감염 후 초기 증상이 사라지고 약 삼 개월 뒤인 구십 일가량이 지났을 때부터 나타납니다. 코로나 감염 후유증의 주된 증상으로는 피로와 brain fog, 머리가 멍하고 또 생각과 표현이 분명하지 못하는 증상을 일컫는데요. 이 밖에도 호흡곤란이나 불안장애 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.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에 감염된 사람 가운데 삼분의 일 이상이 회복 뒤 후유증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각에서는 코로나 십구로 자가면역 질환이 생긴 것이 그 후유증의 원인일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됐는데요. 자가면역 질환은 외부 침입을 방어해야 될 면역체계가 오히려 스스로 자기 몸을 공격하는 것을 말합니다. 또한 작은 미세혈전이나 체내에 잠복했던 바이러스가 다시금 활성화되면서 그 후유증이 나타난다는 이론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현재 과학자들은 코로나 감염 후유증이 생기는 그 원인에 대한 연구를 서두르고 있지만 백신이 코로나 감염 후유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연구 또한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.